그 다음에 이렇게?
타정된 상태에서 켜라고요.
여기요, 저 뒤에 보세요. 뒤에 보세요.
요기요는 그거 배달앱인데요?
여기요, 여기요.
네, 쉽게 배달인데요.
배달앱인데요?
뒤에 보세요.
에?
에?
저 보세요.
에? 에? 아, 님 진짜 갖다 놔라.
저기 있습니다.
님 템 아무것도 없는 대로 해라.
저 지금 1피인데 불에 좀 휩쓸게요.
아, 저 15% 이하예요. 저 방송 찍다 꺼져요. <laughs> 왠지 욕심 같지만 여기 아니에요. 아, 나 있는 대로 와.
잠깐만, 이거 뭐죠? <laughs> 이거 뭐죠?
아니, 뭔가요?
이 설마.
저 시작하겠습니다. 도티님 빨리 오세요.
알겠습니다. 다음에 들어왔습니다.
아, 진짜 때리지 말라고 항상.
아따, 니가 때려서.
때리지 말라고.
빨리 오세요.
자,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건 숨바꼭질 맵이에요. 무기를 결정하세요.
아, 이거 예전에 하고 한번 해본 적 있는 것 같은데.
블럭,
아, 맞다. 여기 없다. 나 화살.
활궁, 전사 하겠습니다.
나는 그거 할까? 나는 그거 하자.
저 전사.
전사하자.
잠시만, 왜 튕겼죠?
전사.
님 맵에 들어가면 저 좀 더. 아, 전사다, 진짜.
아, 전사 많은데요?
맞아요. 전사 99개 더하기네요.
99 플러스.
에이, 그래도 우리 하나씩 지급해야죠.
전사 아닌 국수뿐인데.
아, 그러면 아닌데요.
블럭은 방어할 수 있습니다.
아, 블럭 방어.
나 잠깐만 다 넣으세요. 여기 다시 오세요.
네?
가위가위보 이긴 순서대로 뽑습니다.
오케이.
여기 있는 대로 오세요.
아, 꼭 가야 됩니까?
예.
저 먼저 골랐는데.
아, 진짜 다 넣어놓으세요. 오세요.
전 오고 있습니다.
저 지금 여긴데요.
다시 오십시오.
떨어지면 저 죽을 것 같은데요.
떨어지십시오.
아니, 진짜.
보세요. 저 여기서 떨어졌어요.
일단 여기에
아, 그럼 떨어 죽으세요.
검은 넣어놨고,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안 죽었어요.
자, 채팅으로 칩니다.
잠깐만.
묵음, 미음, 찌는 쌍지읒, 위바, 잠시만.
가위바위. 잠깐만, 일단 쳐놓고, 가위바위보.
하나, 가위바위보.
아, 잠시만. 저 이거 지금
뭐, 무. 님은 안 냈으니까 꼴등 다시.
니마 안 했으니까 탈락. 오.
안 내면 진다.
오면 진다. 가위바위.
가위바위보. 찌찌찌찌.
내가 이겼네요.
아, 고르세요. 고르세요.
저는, 아, 그래도 매너로 화를.
활공이 제일 낫죠?
아, 그럼 저 전사.
그럼 전 블럭으로.
근데 여기서, 잠시만요, 잠시만요!
야, 블럭 누가 가져갔어?
화살이 없잖아. 야, 이거 화살이 없잖아.
네?
미안, 미안. 활궁이라는데 화살이 없으면 어떻게 이게 활궁인가요?
아, 기분 좋고요. 저
오, 화살, 화살. 다 가져갈게요.
버그 먹었나요? 자, 문 닫아, 문 닫아. 자, 숨바꼭질 시작합니다.
잠시만요. 저 쌤, 아니 저 쌤이란다.
숨바꼭질.
저기 저 블럭이 없는데요. 블럭 칸에 가보세요.
블럭하네. 버그 먹었려나?
아니, 님이, 그럼 님은, 일로 와보세요. 님, 일로 와보세요.
어딘데요?
저는 일단 숨을게요.
님, 일로 와보세요. 님, 일로 와보세요.
어딘데요? 어딘데요? 어디 있는지 알아야지 가든가 말든가 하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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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티, 도티, 여기! 내 뒤를 봐.
어.
자, 이거 하나로 해.
아, 죽어 빨리 내놔. 아, 하지면 안 돼.
안녕.
안녕.
죽으면 빨리 주세요.
있잖아, 저 뒤에 있잖아, 저 뒤에, 저 뒤에.
아니, 엄마 좀 놓고 형아도 놀잖아. 가봐. 형아도 지금 게임하고 놀잖아. 가봐. 아니, 엄마는 안 들어갈 거야.
야, 그럼 술래 누구 할 거야, 술래?
술래는 다이아 다이아 검 가지고 있는.
이제 문 닫자. 형아도 문 닫자. 형아도 논대.
아니, 그게 아니라 술래는 가위바위보로 또 정해야 돼.
아, 그러면 가위가위보.
이제 형아도 논대.
자, 안 내면
잠깐만. 가위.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
아, 이거 저희가 이렇게 합시다. 일단.
아,
아, 그러면 방송이 안 찍히잖아요.
그럼 제가 술래하겠습니다.
아, 싫어요.
아, 진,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찌빠, 아, 빠빠무한.
어?
선생님, 저 아직 못 냈는데요.
안 냈으면 당신 술래.
상진술래, 빠빠묵묵. 제가 이겼지만,
아, 이겼지만 상관없죠.
뭐, 술래 죽일 수 있죠, 제가?
아니, 죽일 수 없는데요, 술래.
아, 죽일 수 없으면 재미가 없죠. 근데 왜 활을 선택했나요?
아니, 그럴 거 따지면 저는, 아이, 그럴 거면 저 다이아 칼을 왜 들고 있는 거죠?
어, 야, 화살이 왜 여기에? 맞습니다.
<laughs> 저 다이아 칼,
알겠습니다.
저는 왜 활을 왜 들고 있는 거죠?
저 다이아 칼을 들고 있는 거죠?
안 내면 술래 가위가위.
잠시만요. 다시 시작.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안 내면 술래 가위가위보.
자, 찌묵묵.
띠, 띠 누굽니까?
자, 도티술래, 도티술래.
도티가 술래. 그래봤자 똑같죠. <laughs> 그래봤자 똑같.
술래는 목숨 3개. 도망자는 술래 이름표가 보일 때만 죽을 수 있습니다.
아,
콜?
걸.
그렇게 합시다. 난 도망간다. 술래 목숨 3개다. 술래 목숨 3개.
나보고 계속 메롱.
저 여기서 떨어지면 죽을 것 같아요.
계속 메롱하는데?
그러게 왜 그딴 데 왜 일어나요?
저 그냥 숨으려고 딱 갔는데 제가 술래 됐어요.
네, 그럼 다시 하세요.
나 어떻게 내려갔지? 나 어떻게 올라왔지?
나보고 계속 메롱하는데?
아, 까가라, 진짜. 저 피가 없는데.
진짜 나보고 계속 메롱.
그러니까 이게 재밌다는 거죠. 숨바꼭질로. 찾았습니다.
어, 누구, 누구, 누구?
누구누구. 나 이름표가 안 보이는데 그럼 난 못 죽이네.
어, 야, 잠시만.
<laughs>
아야, 이제 그만 때리. 한 번만 더 하면 저격합니다.
예, 저기 가세요. 아, 저 진짜.
와, 제발. 맨손으로 때리지 말아주세요. 제발 목숨.
왼손으로 아프니까?
예, 맨손 아프죠.
나이스.
높은 곳에서 떨어져 사망하는데요.
예, 저 그러면 이제 1대1인가요?
저는 일단 사망 상태로 계속 두겠습니다.
일단은 3대1이죠.
리스폰하고 리스폰 장소에서 계속.
왜냐면 술래는 목숨 3개니까 3대1이죠.
전 죽었고 그니까 방송을 종료하겠습니다. <laughs> 진짜 종료했다.
3대1이죠?
네.
아, 성환이가 이렇게 빨리 죽을 줄 몰랐네.
저 앞에서 계속 이 동생이.
그 성 안에 있는 중간으로 오시죠.
<laughs> 어?
성 안에 있는 중간으로 오시죠, 솔직히.
잠만.
맞짱 대결하시죠.
나
에이, 싫죠. 에이, 3대1인데 제가 어떻게.
동영상 좀 올릴게.
그러면 저 다이아 칼이니까 중간 갈까요?
갈까요?
갈까요? 들어오실래요?
그래요. 저 지금 가고 있습니다.
네, 갑니다. 저도 가고 있습니다. 중앙에 있는 거 말하는 거죠?
네. 저희가 맨 처음에 갔던 곳 말고요. 성 안에 있는데요. <laughs>
저는 성 안에 들어가지도 않았어요.
저는 지금 가고 있어요. 지금 용암 가까이 있어요.
그냥 여기서 붙으면 어떡해요? 성문 앞에서.
아닙니다. 성문 앞에서는 솔직히 그게 아니죠.
저는 이름표 부리면 보이면 바로 니 보자고 올 거기 때문에.
저 위에 있는데요? 지금 용암 좀 가까이 있는데요.
아, 그렇구나. 님 빨리 오세요. 저는 왔으니까.
저 지금 오고 있어요.
아, 여기서 화살하고 활을 주웠거든요. 이게 어찌 된 거지? 잠시만, 저 배터리가 없거든요. 저 지금 방송 끝나기 직전이에요. 저 방송,
잠시만요. 들어오셔야죠.
저 빨리 충전기 좀 갖고 오세요. 저 다른 충전기 좀 빨리 가져와주세요. 저 방송.
이거 보면 안 됩니다.
네, 안 보겠습니다. 안 보겠습니다. 빨리 가져오세요.
엄마!
저도 나도 야, 나한테는 안 가. 왜? 안 돼.
아니, 난 지금 배터리가 몇인지만 보고. 여러분들, 저 배터리가.
4건, 5거든요. 빨리 끝냅시다.
그럴까요? 일단 빨리 끝냅시다.
그럼 저희 1대1은 맞짱 끝냅시다. 마지막 1대1 맞짱.
전 지금 오고 있습니다. 들어오십시오.
저 여기 있습니다, 성.
성 중간에 있는 그거 무슨, 뭐 있는 데 있잖아요.
옵시디언입니다.
네.
그거 있어요, 빨리.
아니, 그게 아니라 무슨 성 안에 무슨 중심 부위 같은 무슨 발광석 이렇게 되는 거 있잖아요.
갑자기 이걸 전해주는데 네 동생이.
여긴가요? 근데 저거 누구한테 저격당했는데. 님이 저격했죠? 아니, 이거 잠깐만, 사기 아닙니까, 이거? 어이, 사기 아닙니까, 이거?
저 내려가면 뒤집니다. 그래서 저기 가고 있죠.
사기 중에도 사기인데, 이거.
아니, 저도 이제 전망으로.
<laughs> 이렇게 해서 예준이가 우승했습니다.